샬롬, 안녕하세요. 중독 사역을 하는 Grace 목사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31장을 묵상합니다. 신명기 31장은 120세가 된 모세가 그의 사역을 마무리하고 여호수아에게 리더십을 이양하는 거룩한 세대 교체의 현장을 보여줍니다. 모세는 약속의 땅을 눈앞에 두고 들어가지 못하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면서 백성과 여호수아를 향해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그 격려의 근거는 인간 지도자의 능력이 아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도 버리지도 아니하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에 있습니다. 모세는 이 약속의 말씀을 율법책에 기록하여 제사장들에게 넘겨주고 7년마다 돌아오는 면제년 초막절에 온 백성에게 낭독하여 대대로 하나님 경외하기를 배우게 하라고 명합니다. 이는 신앙의 계승이 말씀의 계승을 통해서 이루어짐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그의 죽음 이후 백성이 다시 배반할 것을 미리 알리시며 증거의 노래를 자손들에게 가르쳐 부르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연약함 속에서도 언약을 거두지 않으시고 심판 중에도 말씀으로 회복의 길을 이어가게 하십니다. 본문은 우리의 소망이 유능한 지도자나 우리의 신실함이 아니라 우리의 완악함과 반역함을 아심에도 불구하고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는 하나님과 그분의 변치 않는 말씀에 있음을 가르쳐 줍니다. 세대가 바뀌고 리더가 달라져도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 여전히 언약을 이루시며 백성을 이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한 세대를 이어 그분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는 사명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의 삶을 이끄는 리더나 의지하는 대상은 누구인가요? 우리의 참된 리더는 사람이 아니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우리는 두려움 속에서도 강하고 담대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사람이 아닌 우리와 함께 가시며 우리를 결코 떠나지도 버리지도 않으시는 하나님만 의지하여 모든 두려움을 이기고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31장 6절 말씀입니다. 세 번 반복하며 함께 암송하겠습니다. 신명기 31장 6절 말씀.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신명기 31장 6절 말씀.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신명기 31장 6절 말씀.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신명기 31장 6절 말씀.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완악함과 반역에도 변함없이 저희와 함께 하시고 결코 떠나지도 버리지도 않으시겠다는 은혜의 말씀에 감사합니다. 그러나 저희는 그 약속을 잊은 채 암담한 현실만 바라보며 두려워 떨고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의지했음을 회개합니다. 이 시간 저희의 시선을 주님께 다시 돌리게 하시고 늘 함께 하시는 주님만 의지하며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함께 하심을 확신하며 두려움 대신 약속을 붙들고 다음 세대에게 믿음과 말씀의 유산을 담대히 전하는 사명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